안녕하세요. 이번 뮤지컬 소란스러운 나의 서림에서에서 <laughs> 정해준 역할을 맡은 정욱진이라고 하고요.
네, 양희 역을 맡은 이봄소리입니다.
아, 예. <laughs> 제가 지금까지 공연을 하면서 이제 점점 이제 세월이 지나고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 어떤 한 역할에 제가 뭐 맏형이고 뭐 이런 적들이 좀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몇 년 전부터. 근데 이번 작품은 제가 오면서 봤더니 처음으로 제가 이 배우분들 중에 가장 그 연장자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희 작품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노래도 너무도 좋고 우리 배우들도 너무 좋고 또 무엇보다 우리 맏형이 또 좋은 분이라서 <laughs> 네, 분위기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가장 좋아하는 대사는요.
이 책 좋아하세요?
네, 특히 그 문장이요. 나는 닿을 수 없는 당신의 세상에 이 책을 먼저 보냅니다. 시간이 더디 걸리더라도 당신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라는 대사를 가장 좋아합니다.
실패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수는 있을 겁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무언가를 하고 있다고 알려줘야죠. 라는 대사를 좋아합니다.
양이야.
우리 이거 NG 장면만 모아서 <laughs> 내보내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게 더 길 것 같아. 양이야. 하고 싶은 거 편하게 다 해. 이 혜준이가 든든하게 서포트할게.
네. 아무것도 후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 시간 속에서의 삶을 소중히 여기고 그냥 계속 원래 하던 대로 앞으로 나아가라.
고마워.
나도.
지금은 이제 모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인류가 발전하고 하는 것들이 모든 것들이 이제 굉장히 빠른 쪽으로만 발전을 하잖아요.
응, 응, 응,
왜냐면 우리 인간의 인생은 유한하니까 그 유한한 시간 속에 뭔가 많은 걸 빨리 하려고 하는 게 기술의 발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좀 이렇게 발전하기 전에 시대로 한번 가서 살아보고 싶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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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좀 여유롭게 그냥 자연과 좀 이렇게 좀
그럼 한 조선시대 정도?
아니 그보다 더
공룡 있을 때?
공룡 무서우니까 태초에 나 혼자 그냥 지구에 있는 거지.
어, 좀 나랑 조금 비슷해.
아담인 거야 내가 아담.
그 진짜 태초의 사람 있지.
어.
정말 맨 처음에 사람이 궁금해.
음.
아니 진짜 진짜 맨 처음에 이 지구에 사람.
음.
그 사람 옆에 딱 해서 이렇게 인사해보고 싶어. 무조건 과거의 나에게 <laughs> 로또 로또 번호. 아 이거 너무 세속적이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는 그걸 선택하고 싶어요.
어.
왜냐하면 다른 모든 것들은 사실 지금 하루하루가 어떻게 사람 인생이란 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게 되게 즐겁고 재밌는데 딱 하나 그냥 그 미래에 계신 분한테 그 어디에 투자하면 좋냐 그거 하나만 좀 물어보고 싶어요.
음, 맞아. 응, 응, 응. 그러니까 결국에 우린 다 너무 속세에 찌든 거야.
아니요, 아니요.
나도 그렇고 오빠도 그렇고.
그게 아니고 그냥 그거 하나만 좀 궁금해요.
어.
다른 거는 뭐 지금 즐겁고요.
아, 오케이.
네, 여러분 그 저희 소란스러운 나의 서림에서라는 작품은요. 지금 저희의 등을 비추고 있는 이 따스한 햇살처럼 정말 따뜻한 작품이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저희가 디지털 시대를 살면서 이제 굉장히 빠른 그 문화에 익숙해져 있는데 저희 작품도 아날로그적인 매력이 아주 물씬 이렇게 풍기는 그런 좋은 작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고단한 삶에 저희가 이렇게 한 줄기 따스한 빛처럼 여러분들께 모든 그 사랑과 즐거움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요.
음.
여러분들 꼭 4월 8일에 오픈하는 저희 작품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저희가 이렇게 사이좋게 나란히 앉아 있으니까 뭔가 로맨스 같기도 하고 뭔가 멜로 같기도 하고 그러시겠지만 생각보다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고요.
맞습니다.
네. 저희 아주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공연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의 열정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그 서점에 가도 여러 장르의 책이 있는 것처럼 저희 작품은 정말 뭐뭐문고 같은 그런 어떤 <laughs> 겨우 뭐뭐문고 같은 뭐 그런 아주 풍성한 볼거리와 또 뭐 이렇게 느낄 거리가 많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뭐라고요? 아, 아, 네, 그렇죠. 네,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그런 작품입니다.
네, 뮤지컬 소란스러운
<laughs> 나의 서림에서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진짜 소란스러웠어. <laughs> 깜짝이야.
<laughs> 오토바이도 지나갔어요 방금. <laughs>